뭐야? 뭘 걸은 거야?
어, 모르겠어요. 안 나와. 잉어 같은데? 이렇게 안 나올 리가 없는데? 어, 붕어다.
붕어인데?
붕어다.
아, 붕어인데 옆구리에 바늘 하나 걸려 있구나.
아이씨, 꼬리랑 꼬리 걸린 거야?
어, <laughs> 야, 진짜.
아이씨, 진짜.
야, 이건 아니다. <laughs> 이걸 너 뭐 어떻게 잡은 거야 도대체? <laughs> 야, 이...
어우, 그래도 월척인데? 야, 이 참 또.
어, 야, 사이즈는 된다, 야. 얼마야, 제발.
어, 잠깐만요. 입이 터져버렸네. 어우, 야, 야, 어떻게 된 거냐?
아니, 어떻게 꼬리를 걸었어?
아우, 아파. 이. 입에도 걸었는데 입은 터졌네. 입이 다 찢어져 버렸네. 어이구야. 오, 삼십삼.
잠깐만. 어. 야, 우리가 진짜 간만에 나오긴 했나 보다. 야, 그게 다 커 보이니까.
<laughs> 그러게요. 어, 빵 좋네.